지금 이제 MZ 세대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저희 때만 해도 가장 유명한 BTS.
네. 네. 예.
예, 지금 BTS 말고요.
예.
비틀즈였지 않습니까?
아, 예, 예.
예, 예. 비틀즈는 전설이죠.
네, 네.
그 비틀즈의 노래 중에 그 옐로우 서브마린이라고 <laughs> 이제 <laughs> 굉장히 재밌는 노래가 있어요.
저는 모릅니다.
네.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아무 상관도 없는데 그 엊그저께 그 저기 잠수함 폴란드 잠수함 사업이 우리나라가 유력하다고 막 나왔다가 결국은 이제 스웨덴으로 넘어갔다.
네네. 네네. 네. 네. 네.
이런 기사가 떠서 한번 옐로우 서브마린을 말해봤는데 요게 우리나라 지금 방산산업이 막 뻗어나가고 있는데 요것은 왜 이렇게 스웨덴으로 넘어가 버린 거죠?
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딴 데는 뭐 굳이 굳이 뭐 유럽이니까 유럽산을 갖다가 사야 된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갖다가 하시는데 그 부분들을 먼저 좀 정리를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네. 음, 음,
첫 번째는 뭐냐면 유럽에서는
음.
같은 회원국들이기 때문에 예, 경제적으로 서로 간에 협조하고 살자.
네. 음. 나토.
어.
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폴란드에서도 그러니까 독일이라든지 그다음에 스웨덴이라든지 여러 국가들이 이렇게 한 것들 중에서 제일 자기 나라에 그래도 적합하면서도 금액을 맞출 수 있는 곳에서 잠수함을 갖다 사는 걸로 결정했다라는 것들이 이제 보통 기사 내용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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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만약에 스웨덴이 거기 없었고 아시아에 있었으면 안 샀을 거다 라고 하는 식의 이야기죠.
음, 음, 예, 예.
근데 그것은 조금 과학적이지 않는 것 같고요.
음.
이제 거기에 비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폴란드가 왜 잠수함이 필요하지 이런 생각 좀 하지 않습니까?
그 갑자기 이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갑자기 폴란드 제가 지도를 떠올리면 폴란드가 내륙국가 아닌가?
음. 라고 생각을 하시죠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폴란드가 겨우겨우 그래도 해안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대서양으로는 연결이 안 돼 있어요.
연결된 곳이 있습니까? 예, 예.
발틱해라고 하는. 예.
발틱해 밑에 쪽으로 아니 위쪽으로 위쪽으로.
아, 위쪽으로. 그러니까 이제 베넬룩스 삼국하고 그다음에 핀란드, 스웨덴 그쪽에 있는 가운데 있는 바다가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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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, 음. 네, 예.
거기에 적합한 나라가 거기에서 잠수함 활동을 갖다가 많이 만들어 본 나라가 스웨덴이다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스웨덴을 갖다가 선택했을 거다.
음.
그것은 뭐 타당하긴 하지만 나는 그건 전부는 아니다.
예, 예, 예. 그러니까, 예.
예.
그러면 어떤 비밀이 또 숨어 있는 거예요?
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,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나라는 이제 옛날에 독일 잠수함을 갖다 가졌거든요. 209, 그 다음에 212, 그 다음에 214형을 갖다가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자체 생산하면서 장보고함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발전시켰어요.
음, 네. 예, 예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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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뭐, 근데 이제 장보고함 하면은 점점 커지면서 지금은 이제 장보고함 3에 뭐 몇 번째 함이냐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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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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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도산 안창호함이냐, 무슨 급이냐고 하는데 그냥 함 이름은 다 장보고함이에요. 장보고함 시리즈예요. 그런데 우리나라가 3000톤급 잠수함도 만든단 말이에요.
음, 음,
그런데 아불사 제가 이제 호주에서 그 배 만들 때도 똑같이 이야기를 했는데요.
음,
한국은 어떠냐면 해군 1인당 활용할 수 있는 공간에 대한 생각들이 아직 옛날 방식이야.
음, 음. 그러니까 좁다면서요.
네.
예, 예.
좁은 것은 내가 절대로 성공 못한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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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건 이제 핵잠수함 이야기 할 때도 했고, 핵잠도, 아,
핵잠수함뿐만 아니라 이번 잠수함 결정도 마찬가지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좀 글로벌하게 좀 바꿔야 된다.
음,
그래야만 문제를 갖다가 제대로 볼 수 있고 해결할 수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만 우리가 그 다음 잠수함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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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능률, 기계의 능률이라든지 효율만 생각할 게 아니라 승조원들의 생존성하고 그분들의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을 갖다 충분히 보장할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을 갖다가 확보하는 것들이 필요하다.
음, 그렇죠. 활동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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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이제 그 생각은 한번 해보게 돼요. 왜냐하면 이제 우리도 핵 잠수함을 이제 가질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핵 잠수함은 이 잠항 기간이 길단 말이에요. 지금보다는 훨씬 더 길겠죠. 그러면 그 안에서의 어떠한 활동성이 보장되지 않으면 이게 이제 오랜 기간 동안 결국은 그 내부에서 생활해야 되는데 그 내부가 좁다 가면 이게 굉장한 그 스트레스로 다가올 것 같기도 하고.
핵잠수함에 비해서 이제 지금 하는
음,
디젤 잠수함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잠항 기간이 길지는 않지만 활동성이라든지 보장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이제 틀린 것 같고요.
음, 않죠. 예. 음, 음, 음,
이제 그리고 나서 스웨덴에서 장점으로 이야기했던 것은 뭐냐면 자기들은 자동화를 많이 할 거야.
음,
왜 그러냐면 스웨덴 잠수함이 한국이 제시했던 잠수함보다 톤수가 작아요.
음,
크기가 작아요.
음, 음,
그래서 2600톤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국이 이야기하는 3000톤에서 3600톤 정도 되는 잠수함에 비해서는 그 규모가 작다 보니까 스웨덴은 어느 쪽으로 고민을 한다?
음, 음, 음,
그 작은 공간에다가 사람들 이 기능을 위해 가지고 사람을 갖다가 많이 집어넣으면 아무리 사람을 위한 공간을 많이 만든다 하더라도 힘들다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결론 내린 게 뭐냐면 자동화를 통한 인원을 갖다가 줄이는 쪽으로 관심을 갖게 됐다.
음, 음, 음,
물론 호주에 있은 뭐 해가지고 일본 모가미급 이런 함정 할 때도 걔들도 이야기한 것이 뭐냐면 한국 거에 비해서 자기들은 개인 공간들을 갖다가 넓히고 숫자를 줄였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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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승조원 숫자를 갖다가 줄였다.
음, 음, 네,
자동화를 많이 했다. 이런 것들을 강조했거든요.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다.
음,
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나라는 그걸 갖다가 할 수 없냐?
음, 음,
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만큼 그런 정도의 자동화 플러스 그다음에 개인 공간을 갖다가 늘리는 작업들을 갖다가 같이 할 수 있는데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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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기존에 만들었던 잠수함이라든지 함정 형태로만 계속적으로 만드는 쪽으로 생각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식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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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말인지 알겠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국방부하고 해군에서 생각을 갖다가 지금은 좀 바꿀 필요가 있다.
음, 음,
우리가 전차라든지 탱크에서도 마찬가지로 승조원 숫자 중요하거든요.
음, 음, 중요하죠.
승조원 숫자를 갖다가 얼마만큼 줄일 거냐.
예, 예.
그리고 거기에 따른 얼마만큼 자동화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는 승조원 1인당 확보할 수 있는 공간을 얼마나 크게 마련할 것이냐 하는 것이 전체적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방산업체에 나아갈 길이기 때문에 특히나 잠수함, 그 다음에 함정, 그 다음에 뭐 전차도 마찬가지이고 이렇게 밀폐되어 있는 공간에서 사람들이 갖다가 활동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는 곳에 대한 것은 우리가 조금 더 준비해 가지고 네, 고민도 해야 되고 그런 능력이 충분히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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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어, 음, 예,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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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고민해 봐야 될 문제다. 네. 음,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맞춤형 디자인을 갖다가 우리는 낼 수 있을 만큼 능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옐로우 썸마를 한번 들어보시라고 <laughs> 이야기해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.
네, 네. 네. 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